이번에 리뷰할 연필은요, 스테들러에서 나온 noris 연필입니다. noris 연필. noris. 어, 제가 지금 noris 연필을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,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비고요. 이 색상은 이제 지금 여기 각인이 안 보이지만 이제 살짝 보이네요. 그죠? 이비입니다. 이게 심경도에 따라서 에이치비냐 뭐 이비냐에 따라서 이 색깔이 다르고요. 약간 심경도가 다양하게 있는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요거밖에 없습니다. 지금 이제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한 이 주 정도 사용한 건데요. 이 주 정도 사용했는데 이 각인이 좀 잘 지워집니다. 그 골드 파버, 아니, 그 보난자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조금 각인이 버티는 편인데, noris 같은 경우에는 각인이 좀 버티질 못합니다. 쉽게. 그래서 noris가 스테들러사에서 이제 꾸준하게 나오는 연필 중에 하나인데, 아마 이 연필이 유명하기로는 아마 제일 유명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유튜브 같은 데서도 연필 만드는 과정이라고 해서 검색을 하시면 noris에 대해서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, 그 다음에 또 이게 연필이 다른 데서는 볼 수 없을 정도의 좀 특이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리고 noris 같은 경우는 약간 이 느낌이 뭐랑 비슷하냐면 꿀벌이랑 좀 비슷하죠, 느낌이. 그래서 처음 이제 제가 연필을 사용한 게 이제 약간 브랜드 있는 연필로 사용했던 게 noris인데, noris가 가격대도 적당하고, 가격대도 적당하고 그 질도 확실히 좋아서 이제 굉장히 연필 추천하면은 아마 noris를 제가 추천을 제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. noris. 어, 핫트랙스 기준으로 해가지고 보난자가 아마 한 자루당 삼백 원꼴이라고 생각하면 noris는 육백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, 핫트랙스 기준으로요. 지금 현재 이천십칠 년 여름 기준으로요. 육백 원으로 판매하고 있는데, 어, 육백 원 치고는 제 생각에는 좋은 것 같아요. 예. 왜냐면 심이 확실히 약간 골드 파버, 아니 뭐냐, 보난자가 좀 서걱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는 거에 반해서 noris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고 나무 질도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noris가 조금 더 가격대가 두 배가 비싸긴 하지만 얼마 차이가 안 나는 거죠. 그죠? 인터넷으로 구매하면 더 차이가 작아지고 하니까 일단 연필의 제일 표준 같은 그런 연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noris 같은 경우. 그러니까 절대 noris는 이제 사시, 사셔서 내가 뭐 잘못 샀다 라고 하는 느낌이 들 그런 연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noris가. 일단 디자인 자체도 확실히 좀 튀고 이쁘거든요. noris가. noris를 보면 이게 지금 이비가 각인이 많이 지워져 가지고 제가 이비로 가지고 설명을 못 드릴 것 같고, 일단 이렇게 지금 에이치비로 보면 금색으로, 그죠? 독일에서 만들었다. Made in Germany. 그 다음에 staedtler noris 에이치비, 그 다음에 신경도가 이라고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바코드가 있고 noris의 넘버가 백이십입니다. 백이십. noris가 종류가 꽤 있어요. 여기 지우개 달린 것도 있고요. 지우개 달린 것도 이 넘버가 다르겠죠. 아마 가격도 조금은 비쌀 거고요. 한 오십 원 정도, 삼십 원 정도 비쌀 겁니다. 그리고 나중에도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이것도 noris의 일종인데요. 백이십삼이고요. 이건 넘버가. 그 다음에 이것도 noris의 일종인데, 그죠? 이거는 또 보면 넘버가 달라요. 백팔십이네요. 그죠? 그래서 noris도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고, 이게 아마 스테들러사에서 연필로 비교해 봤을 때 옐로우 pencil이라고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런 디자인을 카피해서 만들었는데, 완전 노란색에 지우개가 달려있는 그런 모델이 있어요. 옐로우 pencil이 그 보난자와 같은 라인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어, 같은 라인급이거든요. 보난자랑 옐로우 pencil이. 그런데 이제 보난자는 카스텔, fabercastell 거고, 그 다음에 옐로우 pencil은 staedtler 건데, 어, 둘이 거의 비슷비슷해요. 근데 noris를 쓰다가 옐로우 pencil로 넘어가면 아마 못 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필감 자체가 제가 일단 핫트랙스에서 시필을 해봤는데 느낌이 너무 다르더라고요. noris 같은 경우는 에이치비라 하더라도 써실 때 느낌이 굉장히 부드러워요. 굉장히 좀 부드러운 편입니다. noris 같은 경우에 에이치비라서 파버카스텔의 저 보난자 B랑 비교해봤을 때 좀 연한데, noris 에이치비 noris 이비를 하게 되면, 잠시만요. 예, 이비를 하게 되면 단계가 지금 두 단계 정도가 뛰었는데 약간 이제 좀 비슷하죠. 근데 이게 지금 나중에 또 리뷰를 찍을 건데 이게 심이 지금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. noris 문제가 아니고 연필깎이의 문제인데요. noris 이비랑 보난자 B랑 비교해 봤을 때 뭐 좀 비슷합니다. 그죠? 뭐 심 진하게 이런 거는 얼마든지 필압이랑 그런 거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뭐라 그냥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건 약간의 요런 진하게 정도밖에 없는데, 필감이 보난자도 이게 좀 약간 저가형이다 보니까 약간 서걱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, noris부터는 좀 부드럽게 잘 발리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noris가 디자인이 굉장히 고전적인 디자인이지만 그래도 충분히 쓸만합니다. 그래서 연필이 뭐 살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냥 noris를 막 그냥 사버리면 될 것 같, 될 것 같아요. 가장 기본적이니까. 그러니까 뭐 보난자 같은 경우도 할 건 다 가지고 있는 건데 연필에요 나무가 조금 저가형스러운 느낌이 들어서 조금 그렇고요. 가격대를 생각하면은 뭐 보난자겠지만 요게 좀 그래요. 그래서 한 중학교 이상 되는 학생들이 혹은 그 이상의 성인들이 쓰기에는 보난자를 선택하기보다는 noris를 선택하는 게 사실 뭐 가격 차이에도 얼마 안 나고요. 이백 원, 삼백 원 정도 차이 나는 거니까 noris를 사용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연필을 제가 필기량이 좀 많은 편이라서 좀 써봤는데, 미술 전공자는 아니라서 제가 그 그림을 그려보진 못했는데, 연필이 보통 한번 쓰는데 한 걸리는 시간이 몽땅 연필을 만든다고 했을 때 이 주 정도는 써야지, 이 주 정도 써야지 이제 몽땅 연필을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. 이 주 정도. 그럼 일주 하면 이제 일 년에 한 스무 자루에서 서른 자루 정도만 쓴다고 생각을 하면, 어, 일 년치로 다 계산을 해봤을 때도 아마 오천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날 겁니다. 오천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, 이제 심이 좋고 안 좋고의 차이가 꽤 있기 때문에 아마 보난자 아니면 한 noris 정도까지는 연필로 쓰는 데 있어서 크게 사치라고 해야 될까? 쓸데없는 돈 낭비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noris도 튼튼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캐릭터 연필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들이 좀 부실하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noris 같은 경우는 뭐 파버카스텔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견고하게 심하고 연필하고 붙어있기 때문에 또 이제 충격에도 꽤 강한 편입니다. 예, 그럼 이걸로 noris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